안녕하세요. 은둔고수입니다. 인천시 실거래 하락률 탑10을 조사해봤습니다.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 정보를 가져왔으며 21년 1월부터 최근까지 거래 중 직거래를 제외한 중개거래에서 가장 비싸게 거래된 거래와 최근 거래를 비교하여 가장 하락률이 높은 아파트 단지를 뽑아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인천 하락률 10위는 연수구 송도동 송도풍림 아이원 2단지 84.9제곱미터입니다. 2005년 준공 958세대 대단지로 송도 209 메인 상가 인근에 위치하여 편의시설 접근성이 좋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2021년 11월 8억 5천만원에서 2025년 6월 4억 9,500만원까지 하락했습니다. 하락금액 3억 5,500만원, 하락률 41.8%입니다. 9위는 연수구 연수동 영남 84.8제곱미터입니다. 1992년 준공 622세대가 거주하는 단지로 연수역 인근에 위치합니다. 2021년 8월 4억 3천만원에 거래됐던 이 아파트는 2025년 7월 2억 5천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하락금액 1억 8천만원, 하락률 41.9%입니다. 8위는 서구 청라동 청라국제금융단지 한 양수자일 레이크블루 84.4제곱미터입니다. 2019년 준공 1534세대의 대단지로 청라호수공원 인근 프리미엄 입지입니다. 2021년 8월 12억 9,500만원에 거래됐지만 2025년 7월엔 7억 4,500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하락금액 5억 5천만원, 하락률 42.5%입니다. 7위는 중구 운서동 영종 2차 다시금 호베스트빌 85제곱미터입니다. 2003년 준공 총 452세대의 대단지로 운서역 도보권에 위치합니다. 2021년 10월 4억 9,500만원에서 2025년 6월 2억 8천만원으로 하락했습니다. 하락금액 2억 1,500만원, 하락률 43.4%입니다. 6위는 남동구 논현동 풍림 85제곱미터입니다. 2000년 준공 1517세대가 거주하는 단지로 소래포구역과 가까운 입지입니다. 2021년 8월 4억 5천만원에서 2025년 6월 2억 5,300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하락금액은 1억 9,700만원, 하락률 43.8%입니다. 5위는 남동구 논현동 논현파크폴의 84.9제곱미터입니다. 2009년 준공 872세대 대단지이며 호구포역과 인접해 있습니다. 2021년 10월 7억 원에 팔렸던 이 아파트는 2025년 6월 3억 9,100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하락금액 3억 900만원, 하락률 44.1%입니다. 4위는 연수구 송도동 이편한 세상 송도 84.4제곱미터입니다. 2018년 준공 2708세대의 대단지로 송도신도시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2021년 9월 10억 9천만원에서 2025년 7월 6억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하락금액은 4억 9천만원, 하락률 45%입니다. 3위는 부평구 산곡동 우성일 2차 294-35 84.8제곱미터입니다. 1980년 준공 1980세대가 거주하는 단지로 교통과 학군이 우수한 입지입니다.
2021년 5월 5억 9천만 원에 거래됐지만 2025년 6월 3억 2,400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하락금액 2억 6,600만 원, 하락률 45.1%입니다. 2위는 부평구 산곡동 한신휴 85제곱미터입니다. 2003년 준공 703세대 규모로 산곡역과 가까운 입지입니다. 2021년 9월 5억 4천만 원에서 2025년 6월 2억 7천만 원으로 반토막이 났습니다. 하락금액 2억 7천만 원, 하락률 50%입니다. 1위는 연수구 송도동 힐스테이트레이크 송도 2차 85제곱미터입니다. 2020년 준공, 총 889세대의 대단지로 인천 현송초, 인천 예송중, 인천 현송중 등의 학군과 다양한 편의시설, 상업시설이 위치해 있어 편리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2021년 9월 12억 원에 거래됐지만 2025년 6월 6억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하락금액 6억 원, 하락률 50%이며 대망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 은둔고수 채널은 여러분의 부동산 궁금증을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알찬 실거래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